안녕하십니까, 블루로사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인간관계 너무 어렵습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 드려볼 거예요. 제가 늘 <laughs> 저는 사회성이 좀 부족한 사람입니다. 인간관계가 좀 어렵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자주 종종 드리는 것 같은데, 제가 얼마 전 이렇게 유튜브 영상 하나를 보았는데 그분 의견에 조금 공감되는 면도 있고 해서 오늘 주제를 다시 인간관계로 잡아보았어요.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요즘 이렇게 반려견을 기르는 분들이 굉장히 조금 더 <laughs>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떻게 이렇게 유모차를 밀고 가시면 당연히 아이가 있겠거니 하고 이렇게 아기 얼굴 좀 볼까요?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제 빵긋빵긋 아기가 웃고 있는 유모차들이었는데, 얼마 전부터는 이렇게 들여다보면 강아지들이 <laughs> 이렇게 꼬물꼬물 앉아있는 그런 유모차를 보는 게 이제 좀 낯설지 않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오히려 아기가 누워있는 유모차를 보는 것보다 강아지들이 이렇게 앉아있는 유모차를 보는 게 훨씬 더 비중이 더 많아졌다고 해야 하나? 아기를 보는 게 조금 더 힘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반려견을 그렇게 많이 기르는 이유 중에 하나를 어떤 인간관계에서의 어려움, 이런 것들에 대한 대체? <laughs> 로 반려견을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아무래도 인간관계를 좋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부분도 좀 필요하고 시간도 들여야 되고 뭔가 감정적인 소모도 많이 있고, 그렇게 정성을 쏟았는데도 그 상대방에서 또 이렇게 긍정적인 리액션으로 <laughs> 되돌려주는 경우가 또 기대만큼 있지는 않고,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받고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반려견을 기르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걸 보는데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공감되는 부분도 있고, 저처럼 정말 인간관계를 힘들어하고 뭔가 사회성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뭔가 반려견은 주인이 밖에서 돌아오기만 해도 정말 꼬리를 막 흔들면서 <laughs> 너무나 온몸으로 <laughs> 말이 통하지 않아도 그 아이가 지금 나에게 너무나 큰 관심과 사랑과 애정을 주고 있다는 걸 너무 온몸으로 표현을 하면서 느낄 수 있게 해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려견들을 키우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뭐 좋은 경향인가 아닌가를 제가 뭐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공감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사회생활을 해보면 뭐 MBTI로 I냐 E냐를 따지기 전에 어떤 그런 사회적으로 맡고 있는 어떤 제 역할, 저의 포지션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나타나기는 하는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내성적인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고, 사람들과 이렇게 있는 것 자체가 좀 스트레스로 여겨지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일단 혼자 있는 게 훨씬 편하고 <laughs> 그 사주 보신 분들도 저는 밑에 사람은 둘 수 없다며 1인 기업을 하라고 <laughs> 얘기를 해주셨어요. 사주에도 보이는가 봐요. <laughs> 그러면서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어울리는 것이 좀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일이고 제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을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좀 많이 에너지가 소진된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근데 뭐 2인 굉장히 외향적인 저희 아이를 이렇게 보더라도 인간관계에서 좀 이 아이도 뭔가 새 학년이 되어서 클래스가 바뀌거나 이랬을 때 그런 낯선 환경에서의 겪는 그런 어려움과 스트레스는 저 못지않게 겪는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간관계에 대해서 겪는 어려움이라는 건 크고 작고의 어떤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분명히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반려견 시장이 <laughs> 호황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봤던 어떤 영상에선 동물 매개 치료라고 해서 약간 집 밖을 나가는데 굉장히 공포감을 느끼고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반려견과 함께 이렇게 지내고 생활을 하고 마음의 문을 열면서 반려견과 함께 이렇게 외출도 가능해지는 그렇게 치유를 돕는 역할도 반려견이 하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사람이 하지 못하는 일을 강아지가 해줄 수 있는 경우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참 말이 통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교감을 주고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건 참 소중하구나 <laughs> 이런 느낌을 좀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저도 뭐 마음 같아서는 기르고 어쨌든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뭐 요즘 1인 가구들도 반려견을 많이 키우고 고양이도 많이 기르고 하시는데, 그 아이들을 또 혼자 이렇게 집에 오랜 시간 두게 되는 경우는 좀 자제하셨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문득 들면서, 사람들만을 위한 이런 선택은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50을 바라보는 나이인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인간관계가 쉽지 않아요. 전 기본적으로 거절을 좀 하기 어려워하는 타입이고 싫은 소리를 정말 하는 걸 죽기보다 싫어합니다. 미용실에서 머리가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게 완성이 돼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웃으면서 인사하고 나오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직도 이렇게 약간 오히려 손 아랫사람을 대할 때는 좀 편하게 오히려 그냥 내가 다 준다는 마음으로 <laughs> 엄마의 마음으로 <laughs> 큰 누나의 마음으로 혹은 언니의 마음으로 이렇게 다 감싸주고 포용해주고 좀 이렇게 마음의 여유가 좀 상대적으로 생기는데 오히려 약간 연배가 좀 있거나 저하고 비슷한 또래이거나 이런 분들을 대하는 게 조금 더 어렵기도 한 것 같아요. 조금 더 민감한 부분도 많고, 그리고 또 제가 좀 이렇게, 외적으로 <laughs> 저의 개성을 표현하는데 좀 이런 성격을 가진 거에 비해서 좀 거침이 없고 <laughs> 이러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이렇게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좀 아직까지도 많이 인간관계는 어렵습니다. 그래도 20, 30대 요때에 비하면 좀 상대적으로 상처도 좀 덜 받고 좀 마음의 여유로움도 조금씩은 생겨가는 것 같아요. 저희 엄마 나이 연배쯤 되면 이제 좀 달관하면서 <laughs> 많이 여유로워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해봅니다. 요즘은 정말 사람들과 대면해서 뭔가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소통을 하고 이런 기회가 점점 더 줄어드는 것 같아요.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한자에서도 <laughs> 그렇게 한자를 배울 때 이야기를 듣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사회화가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존재인데 점점 사람들 사이에서 지내는 게 그럴 기회 자체가 점점 줄어들고 키오스크와 대면에서 뭔가 물건을 주문하고 뭔가 이렇게 결제를 하고 이러는 것들이 점점 더 이제 많아지고 익숙해지고 편리해지고 하다 보니까 점점 더 그렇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 것이 꼭 이롭고 편리하기만 한 일인가, 그건 좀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 분명히 어렵고 피곤하고 힘든 일이지만 그만큼 또 가치 있고 소중한 일은 분명한 것 같기는 해요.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는 것도 그렇고 인간관계가 또 이렇게 유지되다가 마무리가 되어가는 과정에서 마무리를 하는 과정도 굉장히 소중하고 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남보다는 이렇게 마무리하는 단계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어서 요즘 또 저희 아이들이 이제 또 한참 이성의 눈을 뜨고 이제 연애를 하려고 하는 나이이다 보니까 상대방을 좀 상식적인 이런 말과 행동이 좀 되는 그런 상대방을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크지 않은 바람을 <laughs> 하게 되네요. 요즘 사건 사고도 좀 많고 뭐 요즘 유튜브 영상으로 무슨 이렇게 뜨는 영상들이 사건 사고들이 흉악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좀 이제 아이들이 이성을 만날 시기가 되다 보니까 엄마로서 좀 많이 걱정이 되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 드려보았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블루로사였습니다.